일단 얘는 책을 세 권 읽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철의 방광을 만드는 거예요. 키스하고 독서라니요. 여러분 뭘 상상하시는 겁니까? 키스하고 독서를 하면 얼마나 좋은데. 어, 클레어가 내가 플레이할 때보다 훨씬 적극적인데요? 뭔가 당돌한데? 클레어는 진짜 솔직한 성격이구나. 제가 플레이할 때보다 훨씬. 옆집에서 싸운다. 옆집에서 싸우네. 와, 벌써, 벌써 화장실 가고 싶고 허기지고 화장실에 벌써 가고 싶어. 자, 화장실 가자. 내가 너를, 그래, 얘가 애가 이런 상태니까 데이트를 할 수가 없지. 안 그래요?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어떻게 데이트를 하겠어. 체력이 이렇게 저질인데. 내가 너를 변신시켜주겠어. 아, 여기 책장 있네. 책장이 있고 여기서 읽으면 되겠죠? 강한 남자로 만들어주겠어. 자, 이제 공부를 해볼까요? 합리성이란 무엇인가? 그래. 에릭 좀 자지. 에릭 재우, 재우면서 할 거예요. 재우면서. 하지만 좀 빠르게 얘는 뭔가 레벨업 시켜줄 필요가 있어. 어, 클레어가 왔는데? 어, 나는 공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겠다. 에릭! 공부 열심히 하네. 어, 잠깐만. 어, 논리적으로 이렇게 해서, 음.
Ah, Ina.
어, 잠깐 마저 읽어가거든. 저녁 안 먹었으면 내가 저녁 해줄게. 레오가 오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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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레오가 오늘 승진했다지 뭐야. 레오가 승진한 기념으로 우리 오늘 파티를 하는 거야. 와.
Also.
아니, 너네 화장실을 가라고. 위생도 하고. 어머. 막, 어, 뭐야. 작업, 어, 작업, 응? 자, 어? 실화야.
Nor. Kilo.
넌 좀 잠 좀 자. 원래 이거 누르면 자, 자러 가지 않나?
Oh.
너도 자러 가. 아니, 무슨 일이야? 에릭.
Sledgy!
아, 다들 밥 먹어, 밥 먹어.
Abion!
아, 다들 밥 먹어요. 오, 뭐야.
Oh. Yes.
클레어 너도 와서 밥 먹어. 클레어는 와서 음료수 만들어주네. 어머, 클레어에게 이런 면이? 에릭이 요리하고 클레어가 막 만들어주고. 이놈의 자식들 빨리 와서 먹어라. 아, 고마워. 잘 먹, 잘 먹을게 클레어. 클레어 너무 대충대충 만드는 것 같다고요? 어, 만들어주고 갔어. 앉아서 많이 먹어. 지금 아니면 못 먹을 수 있다. 클레어가 만들어준 거 진짜 특별한 거니까 다 마셔. 이거 남기면 안 돼, 이거. 이거 엄청, 엄청 중요한 건데 이거 냉장고에 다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클레어가 만들어준 거야. 다 넣어놔. 내가 다 먹을 거니까. 안 먹을 거면 다 넣어놔. 게임하고 논다. 자유의지로 하니까 게임을 하잖아요. 이게 어, 어디로 일을 하러 가야 되는 거야? 아, 직장에 가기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벌써 늦었어. 첫째 날인데 이미 늦음. 첫째 날인데 이미 늦었어요. 아, 이게 아예 하나씩 바뀌는 거예요. 선택심 자율은 끄기. 오케이, 오케이. 어우, 막 벗고 다니고 얘네 아주 그냥 냄새, 어우, 막 냄새 나는 거 먹고 이러지 마. 야야야야야. 야, 이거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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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와, 얘네 잠도 안 자고 완전 폐인 생활하네. 오마이갓. 야, 일단 너네는 화장실 좀 가고, 그러고 나서 넌 자는 거야. 넌 자고, 에반스 레오는 좋아요. 너도 잠자. 아, 이제 좀 알아서 하네요. 이제 좀. 어, 의사복장 멋있어. 멋있어. 자, 와서 다시 책을 읽어보자고. 오자마자 열공, 열공. 열공, 열공. 아, 오늘 홀리데이라서 원래는 쉬는 거라서 안 뜬 거예요. 음, 어, 이제 좀 이해됐어요. 클레어 아닌 다른 심은 잘 몰랐는데 빠른 샤워하기. 샤워하자. 샤워하고 화장실을 봐. <laughs> 얘는 진짜 체력이 저질이다. 초, 초, 초 저질이네.
책 일 읽어야 올라요. 일은 저 아까 읽었는데요. 아, 논리 레벨이 낮을 때는 이것만 계속 해야, 해야 되고. 클레어가 또 와서 도와주는구나. 세상에, 클레어가 또 음료수 만들어놨어. 대박. 하, 이것도 다 내가 마시고 이것도 다 내가 마셔야지.
Oh.
어, 내 생각하네.
Oh. Uh. Ah. Nooch.
클레어가 그래도 저를 많이 이해해주네요. 물놀이도 해야 되고 불꽃놀이도 해야 되는데. 그래, 일도 중요하지만 이러다가 클레어가 떠나갈 수도 있어. 얘들 따라오는 건가? 어, 왜, 왜 따라와? <laughs> 승질나게. 아, 딴 친구들은 필요 없는데. 어, 너무 예쁘잖아.
Ooh.
Mm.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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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자기도 이렇게 예쁜 옷을 입었으니까 나도 잠깐만 클레어에게 맞는 의상을 입어야겠다.
Curva.
어, 자기 너무 멋있다.
Ah, Kim New.
여기 앉아서 클레어는 조종,
Boom Kazor.
Oh, Quexel.
<laughs> Blord Flash.
클레어는 조종 안 하면 아주 너무 적극적인데?
Emiudo. Baya.
그죠?
Uh, Flynn. Crummy. Ah.
아, 내가?
Yeah.
아, 내가 그렇게 심쿵하게 했다고?
Nah.
Wavoo. <laughs> Varner's a torque.
Oh.
<laughs> Yasanarp.
Oh.
Uh,
상대에게 이야기 들려주기.
Ooh, Bula. Fwiss. And Naps.
ooh.
Oh. Buna.
Uh-huh.
Oh.
어, 어, 어,
Mwah.
Kadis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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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이 갓. 잠깐만.
Oh.
클레어에게 장미를 주고 싶었어. 사실 전에 내가 장미를 줬을 때 싫어했어가지고.
Oh.
클레어는 과연.
The torque.
아, 이거 내가 자기한테 줬을 때 정말 싫어했던 건데.
Babu.
오!
<laughs>
아, 그래서 나도 준비했어.
Chives. <laughs>
What?
Baba so
정말 굉장하다. 여기 너무 시끄러우니까 우리 같이 수영할래? 아, 클레어도 잘하네요. 아, 클레어 잘한다. 풍! 클레어는 수영도 잘하고. 물장구치기. 데이트 상대와 어울리기를 하려면 뭔가 이런 걸 해야 되겠죠? 손잡기, 포옹하기, 청혼하기, 키스 날리기. 좋아. 아, 이런 데 앉아서 얘기하면 좋겠다. 여기를 함께 이동해서
Sue.
물놀이 파티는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괜찮아.
Febine Lovo. Mm.
코 끌어안기, 마사지 해주기. 어디 갔지? 내가 마사지 해주고 싶은데? 이게 원래 켜져 있는 건가?
Zabalo. Minboo Zabale. Zabalo.
Skiba Vent?
Zabale.
아, 뒤돌아봐. 내가 아, 마사지 좀 해줄게.
Vitor.
<laughs> Washinoiba.
Ah, dag dag.
Kunze?
Oh.
Huh? Cheems de Pelfin. <laughs> Turinga.
Uh-huh.
이야기 해주는 게 필요하군요.
Ah. Ha ha.
Ooh. Ooh. <laughs> Umura.
이야기 해주는 게 뭘, 어디 있을까?
Bergablue. What? Schmazzle.
아, 됐다.
Uh.
Larn Baranj Panil.
Lavuna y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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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moy.
Hispa Gelnanish.
Whoa.
Erbrigna Uxwiba.
Wanubi
Right.
나한테 노래를 불러주려나 본데?
yiflumoy.
Hispanooch. Zipalin.
Whoa.
Lepina. Larn Baranj Panil.
Varnubi yiflumoy.
Hispa.
아,
Yashbo Bulubi fu.
Way. Way.
Nazer sim uvani flow.
노래 꺼버리고 싶다. 아,
Vitor Ethne.
Fladazoob derflumoy.
Oops.
깊은 대화하기.
Anubi yif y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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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moy.
Wakana Benji Daish, huh? Daish.
아, 저 팀 너무 시끄러.
Gribbo Harfahana. Slek
낭만적인
Tribna. Hamplin.
나한테 지금 코미디를 하는 것 같은데요?
Tribna Uxwiba.
클레어가?
Yifumoy.
Imbo.
Blue.
Ponkamau.
Whoa!
Benji Daish, huh?
<laughs>
공연 이제 그만하자.
Daish. Rabna Quasnurch.
배, 어, 배고픈데. 아니, 아니, 아니.
Gator Ethne.
클레어 좀. <laughs>
Oops. Rimple. Quaz.
그만! 그만! 아니, 공연을 그만 안 둬서.
Yibs.
어, 저기, 어, 제 여자친구한테서 좀 떨어주실래요?
Slew. Wanna Wanna what so?
Gribbo Harfahana.
Lisa Yibzorb.
Slek Tribna.
Yumba Jabe.
Hamplin.
Moo.
클레어 이제 마이크를 내려놓고 가자.
Rivenurse, huh? Gribbo Harfahana. Slek Tribna.
잠깐, 잠깐.
Hamplin. Fuma.
아니, 어떻게 그만두게 할 수 없어요?
Tribna Uxwiba. Imbo. Ponkamau.
좋았어.
Benji Daish, huh? Rabna Quasnurch.
자, 이제 집으로 가면 클레어도 집으로 가겠죠? 와, 근데 아까 야경 엄청 예뻤는데 클레어가 그만둘 생각을 안 해. <laughs> 클레어 했던 말 또 하고 또 술 마셨나? 아, 진짜 엄청난 데이트를 했습니다. 일단 잠 좀 자야 될 것 같고 너무 피곤한 상태죠, 지금. 상했나? 상하지는 않았으면 먹어도 되는데. Wow, my god. 내가 같이 가봐야겠다. 윤클레어 시절 못했던 말을 오늘 다 했나봐요. <laughs> 아니, 나는 그렇게 답답하게 키우지 않았는데, 아니, 뭐, 뽀뽀도 막, 어, 세상에. 뭐, 그렇게 뽀뽀를 진하게 계속, 어쩜 그렇게, 어쩜 그렇게 뽀뽀를 막 할 수 있죠?
Girga Frolus, Girga Frolus, Vadish.
자, 일단 화장실을 가야 될 것 같고요. 얘도 어쨌든 상태는 좋아야 되니까 화장실을 가. 그리고 밥 먹을 때 있나? 밥 먹을 때 있나? 오, 나이스. 나이스! 페스츄리. 즉석식품, 즉석식품이라도 먹어야 돼. 안 그랬다간 굶어 죽을지도 몰라요. 에너지도 없다고요. 좀 어떠세요?
Shuna. Umfra.
Angela Jabine and Zerpa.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있군요.
Jaffa.
Oh, Ziwa.
Oh, Lena.
Huh. Moshe Ratsa Seal.
좋아.
Chobiba.
어, 이거는 제가 좀 치워도 되겠죠?
Arsaga.
감사합니다.
Chobiba. Uchima.
얘 잠깐 자야 될 것 같아. 시간이 벌써 끝나간다고?
운동합시다. 운동할 시간도 없어요. 시간이 <laughs> 벌써 끝나간다고요. 아? 병원, 병원이 끝이야? 끝이야? 우리 에릭이 저런 데서 일하다니. 하지만 의사가 되는 길이 힘드네. 자, 오늘 푹 자고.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침대가, 이 침대가 막 엄청 편한 침대가 아닌 것 같은. 이게 빠르게 해소가 안 되는 거죠. 우리 에릭 이렇게 피곤한데 이런 침대에서 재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곤한 거예요. 스트레스와 이런 걸 빠르게 해소시켜줄 침대가 필요하죠. 이런 침대도 괜찮고 빠르게 해소시켜줄 침대. 이러면 이제 엄청 빨리 찬다고요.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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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네. 이거 보세요. 역시 뭔가 다르죠? 대박. 오른손 훅을 연습할 시간입니다. 우리 집에 머물러도 되냐고?
Uh.
어머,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자고 간, 간단, 자, 자, 자고 간다는 말인가? 클레어가 나 때문에 많이 외로워 보이네요. 그죠?
Ah, <laughs> Yanabi.
싸우기.
Ah,
오늘 이렇게 천둥이 치면 위험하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 가는 게 어때?
Shun.
응?
Oh.
Mwah.
<laughs>
아무 짓도 안 할게. 우리 애들이 있어서 어차피 안심해도 돼.
He's in a row.
Rafa.
Oh, Gosha. Huh.
Ah.
어, 나쁘지 않아.
Skiba. <laughs> Yer.
아, 여기 너가 쓰는 방이 따로 있어?
Yaltraz, Viva Deso. Aberye.
Viva Deso. Viva Deso Yurno Varo.
얘가 따로 쓰는 방이 없는데.
Yeka Bavu.
어, 여기 클레어 여기서 자네? 아, 정말 순수한 커플이군요. <laughs> 일 인용 침대에서 자잖아? 아, 음, 음, 밑에 침대도 있는데. 하, 다 잠들어 버렸네. 아, 괜찮아. 나는 쓸쓸하게 나도 뭐 요리 만들어 먹으면 되니까. 라면 먹을까요? 어머, 어머, 어머! 아, 나 진짜 짜증난다. 으, 짜증나. 에이, 에이. 진작 독립했어야 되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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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나 잔뜩 뿌려. 으, 열받아. 야, 솔직히 저 집 너무하지 않냐? 아, 밤마다 난리야, 밤마다. 저기 좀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문이 바로 옆이라서 다 잘 들려.
Yershna.
어머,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저 옷 입고.
Ringuya. Or.
당신 인생이 따분한 건 아니지만 난 재미있게 살아야겠어요. 아니, 당신도 재미있게 살던가. 여보, 이리 와요. 어, 어. 뭐, 내 인생이 따분하다고? 따분하다고? 참, 완전 어이없네. 완전, 참, 완전 어이없네. 오마이갓, 오마이갓, 오마이갓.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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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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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오마이갓.
Aha.
저 정도면 가족인데요?
Lido.
Uh-huh.
자기 오늘 의상이 엄청 예쁘네, 예쁘네.
Boy. Uh, Tebow.
응?
Ganir. <laughs> Pruba.
그, 그 컴퓨터 말이야, 컴퓨터. 오케이. 그, 이거, 음, 오케이. 잠깐, 잠깐.
클레어, 이리 와봐. 클레어. <clears throat> 어해? 야경 좀 봐봐. 헉, 너무 예쁘다. 이럴 때 음악이 필요해. 좋아. 여기서 음악이 흘러나오고 이런 책상 따윈 필요 없어. 의자. 의자도 편안한 거 해줘야 되겠죠? 컴퓨터용 의자. 어, 이거 좋다. 좋아. 클레어에게는 애플을 선물해주겠어. 이, 이, 이러려고 돈 버는 거예요. 클레어랑 놀려고. 여기 야경 되게 예쁘니까 야경 보면서 게임하고 놀가, 놀아, 알겠지? 난 여기서 잠깐 공부 좀 할게.
Weba.
잘했어. 뭐야, 뭐야.
Kluba Young?
I'll do.
뒤로 들어봐. 게임 많이 하면 어깨 아프다고.
Arva.
<laughs> Gasha.
조금씩만 해야 돼, 조금씩만. 알겠지?
Jauna. <laughs> Huh.
Aha.
Ibn.
Tenib Sarpso.
자장가.
Ah.
아니야. 이 느낌도 아니야. 이 느낌도 아니야. 그 이거야. 클레어 집에 갔나? 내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그녀는 가버렸군. 아, 아, 아무도 못 들어오게 준비해놨는데. 아유, 잠이나 자야겠다.